안녕하십니까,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드릴게요. 백사십일 번입니다. 몰개인 백봉윤금. 이 아이 지금 전체적으로 봉윤이 정말 잘 들어가 있는 몰개인이고 수형도 반듯하게 잘생겼어요. 속개인 입장 보시면은 이렇게 속개인 입장까지도 봉윤금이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몰개인입니다. 전체적으로 봉윤 들어가 있고 얼굴도 반듯하게 잘생긴 몰개인 백봉윤금. 요거 구 센티미터 나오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옆에서 보시면 요 아이가 층수가 괜찮죠. 입장 뒷면까지도 금발은 좋습니다. 백사십일 번입니다. 몰개인 백봉윤금 사만 원입니다. 백사십이 번 몰개인 백봉윤금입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더 크고 봉윤도 속입장, 밑에 있는 입장, 그리고 층수까지 더 좋은 몰개인 백봉윤금입니다. 얼굴 보시면 진짜 반듯하게 잘생겼어요. 그리고 봉윤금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속입장에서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런 부분 여기 안쪽 한번 봐주세요. 안쪽까지도 이렇게 봉윤금 들어가 있는 몰개인 백봉윤금입니다. 어, 사이즈는 지금 십, 아, 예. 다시 재볼게요. 사이즈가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크기예요. 사이즈도 크고 일단 수형, 그리고 층수, 봉윤금이 좋은 몰개인 백봉윤금 백사십이 번입니다. 오만 원입니다. 백사십삼 번입니다. 에보니. 이 아이는 에보니 녹금입니다. 여러분들이 에보니 녹금 찾으셔서 제가 이렇게 에보니 녹금 한번 여러분께 선보여드려요. 이 아이 보시면은, 어, 녹금, 우리가 생각하는 바로 그 녹색의 금. 그리고 수형도 반듯하고 이 아이 옆에서 보시면 입장 뒷면입니다. 입장 뒷면까지도 녹금. 그리고 밑에 입장 이런 것도 봐주세요. 녹금 들어가 있는 에보니 녹금입니다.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온 아이고 백사십삼 번 에보니 삼만 원입니다. 백사십사 번입니다. 플라멩고. 아이 수형도 반듯하고 금발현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금 갖고 있는 아이 플라멩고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어요. 그리고 속의 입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속입장, 속입장 팔 센티미터 나온 플라멩고입니다. 아, 속입장이 아니고 크기가 팔 센티미터 나온 플라멩고입니다. 얼굴, 그리고 금발현, 속의 입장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속입장까지도 금 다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. 후발성은 좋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금이 최상입니다.
백사십사 번입니다. 플라멩고 삼만 원입니다. 백사십오 번입니다. 몬타니아. 이 아이는 몬타니아 철화예요. 이렇게 보니까 이 아이가 잎장이 좀 넓은 이렇게 환엽으로 자란 몬타니아 철화입니다. 그리고 금발현은 녹도 선명하고 하얀색 백금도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 몬타니아. 그리고 얼굴이 잘생겼어요. 가운데 기준에서 왼쪽, 오른쪽으로 아주 반듯합니다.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왔습니다. 백사십오 번 몬타니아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백사십육 번입니다. 어, 도감마리아 백복륜금. 왜 얼굴도 잘생겼고 복륜 보시면은 전체 완벽한 복륜 갖고 있는 도감마리아예요. 어, 이 아이는 뿌리도 탄탄합니다. 복륜 보시면은 복륜 색감, 녹의 색감도 진하고 복륜도 굉장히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도감마리아 백복륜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백사십육 번 도감마리아 백복륜금 삼만 원입니다. 백사십칠 번입니다. 나비 복륜금. 이 아이는 나비 복륜금이에요. 보시면 안에 녹 들어가 있고 복륜이 전체적으로 지금 또렷한 나비 복륜금. 뿌리 지금 잘 내려져 있고 얼굴도 잘생겼습니다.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예요. 백사십칠 번입니다. 나비 복륜금 십만 원입니다. 백사십팔 번입니다. 도감마리아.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는 녹이 색감이 진짜 진하고 복륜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좋은 도감마리아입니다. 잎성도 지금 좋고 도톰하게 성장했고 뿌리도 탄탄하게 잘 내렸어요. 사이즈는 지금 이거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백사십팔 번입니다. 도감마리아 복륜금 삼만 원입니다. 백사십구 번입니다. 보석마리아 복륜금. 왜 얼굴 잘생겼고 복륜도 정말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. 보시면 녹도 진하고 그리고 복륜 잎장 라인 따라서 복륜의 색감도 또렷하고 뿌리가 탄탄합니다. 뿌리가 뿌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백사십구 번이고 보석 팔만 원입니다. 백오십 번입니다. 이 아이는 로얄 샤넬, 로얄 샤넬 금입니다. 아, 이름 그대로 로얄, 노란빛에 금이 들어가는 이 아이도 로얄 샤넬. 수형 반듯하고 지금 복륜금도 잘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 뿌리가 지금 탄탄하게 잘 내렸습니다. 옆에서 보시면 밑에 있는 잎장도 이렇게 복륜 또렷하고 층수도 괜찮은 좋은 로얄 샤넬입니다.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백오십 번입니다. 로얄 샤넬 삼만 원입니다.
백오십일 번 레드 불금, 오늘 여러분들께 특가로 하나 소개해드립니다. 이 아이 가격은 십이만 원이고, 어, 뭐 뿌리 없는 아이 아니고 금이 반치짜리 아니고 수형이 틀어진 아이 아닙니다. 수형부터 말씀드릴게요. 얼굴 반듯하게 잘생겼고 입장 보시면 이렇게 환엽으로 나온 입장이에요. 그리고 어, 레드불은 돌기가 있죠. 돌기도 오돌도돌하게 지금 돌 발현 잘 돼 있고 금도 잘 들어있어요. 거기에다가 이 아이 환엽, 수형 반듯하고 금 좋고 뿌리까지 탄탄한 아이입니다. 수형 한번 보세요. 오늘 레드불금 이 아이 특가로 하나 소개해드립니다. 사이즈는 지금 여기 한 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백오십일 번입니다. 레드불금 이 아이 특가 십이만 원입니다. 백오십이 번입니다. 레인보우. 이 아이는 레인보우 금이에요. 어, 일단 수형 좋고 이 아이 가지고 있는 금도 발현 잘 되어 있는 레인보우입니다. 레인보우 쌩얼입니다. 이 아이 보시면 얼굴 반듯하고 전체적으로 레인보우의 금, 이렇게 빛을 받으면 보세요. 빛을 받으면 색감이 광택나면서 좀 다양한 색감 보여줘요. 이렇게 붉은색도 그리고 노란색도 다양하게 반들반들한 금 보여주는 레인보우입니다. 사이즈 칠 점 오 나오고 백오십이 번입니다. 레인보우 이만 원입니다. 백오십삼 번입니다. 플로리디티금. 얼굴 반듯하고 환엽의 입장 가지고 있고, 이 플로리디티의 금은 백금 아니고 이렇게 노란빛의 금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. 색깔 보시면은 노란색 금, 요거 한번 보세요. 햇빛 받아서 광택나고 요 안에 진주가루 뿌려놓은 것 같은 요런 반들반들한, 아 진주가루가 아니죠. 금가루 뿌려놓은 것 같은 요런 반들반들한 거. 진주는 백금이고 플로리디티는 이렇게 노란색 금빛의 금가루입니다. 전체가 다 들어가 있는 금가루 뿌려져 있어요. 플로리디티. 플로리디티 선택, 어, 선택하실 때 이렇게 금가루 잘 뿌려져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사이즈 팔 센티미터입니다. 백오십삼 번 플로리디티금 삼만 오천 원입니다. 백오십사 번입니다. 올리비아 백금. 요 아이는 올리비아 백금이고, 보통에 제가 많이 소개해드린 올리비아 백금 보면은 전체가 백금 발현 완벽하게 되어 있는 아이였죠. 그 아이는 눈으로 보기에 진짜 예쁜 아이고, 이 아이는 성장을 잘할 겁니다. 녹도 지금 잘 차, 잘 차 있고, 입장 이렇게 보시면 모든 입장에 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아이는 금도 있고 녹도 좋아서 성장을 정말 잘할 거예요. 일단 지금도 수형이 반듯하게 잘생긴 이 아이 올리비아 백금입니다. 육 센티미터, 아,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백오십사 번입니다. 올리비아 백금 이만 원입니다. 백오십오 번 이 아이는 로즈마리아. 아, 로즈마리아 입장을 보면은 여기 장미처럼 생겨서 아마 로즈마리아라는 이름이 생긴 것 같아요. 보면은 딱 로즈의 형태를 띠고 있는 아이입니다. 로즈마리아. 그리고 이 아이의 금 타입은 이렇게 입장 안쪽에 약간은 돌기를 갖고 있는 금 타입이에요.
만져보면 돌기가 이렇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수형 반듯하고 환엽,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환엽의 로즈금. 백오십오 번입니다. 로즈마리아. 아, 제가 로즈금이라고 하고 로즈마리아라는데 로즈마리아 금 이렇게 기니까 그냥 로즈금으로 말씀드렸어요. 아, 크기를 다시 재볼게요. 사이즈 팔 센티미터. 백오십오 번입니다. 로즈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백오십육 번입니다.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. 레드 다이아몬드. 여러분 요거 보세요. 뿌리 탄탄하게 잘 내린 아이고, 복륜금 보시면 전체 복륜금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. 뿌리 탄탄, 그리고 수형도 반듯하고, 그리고 복륜금까지 다 들어가 있는 레드 다이아몬드. 여러분들 어, 이 종자가 그럼 진짜 고급 종자인데 진짜 레드 다이아, 레드 다이아몬드가 맞는지 또 의심이 가시지요. 그 종자, 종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제가 보증해 드립니다. 나중에라도 만약에 받고 나서 이거 레드 다이아몬드 아닌데 라고 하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. 제가 두말 없이 환불해 드릴게요. 이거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정확한 종자고 레드 다이아몬드 십이만 원입니다. 오늘 특가 금요일입니다. 하나 준비했어요. 백오십칠 번입니다. 이 아이 루비 마리아 소개해 드릴게요. 여러분 요거 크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이즈 좋아요. 크기만 큰 거 아니고 환엽에 복륜금, 뿌리도 탄탄합니다. 윗머리 저렴하게 들은 거 아니에요. 뿌리 탄탄하게 내린 요 루비 마리아 요 아이입니다. 사이즈 보시면 다시 한번 구 점 오 센티미터 제가 말씀드립니다. 환엽에 복륜금 또렷하고 뿌리까지 탄탄하고 얼굴도 잘생긴 루비 마리아. 오늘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 여러분들께 드린 특가 백오십칠 번 루비 마리아 십이만 원입니다. 백오십팔 번입니다. 골드 다이아몬드. 오늘 또 예쁜 아이 하나 준비했어요. 뿌리 탄탄하고 얼굴 보시면은 수형도 진짜 반듯하게 잘생겼어요. 그리고 복륜금도 진짜 잘 들어가 있는 레드, 아, 골드 다이아몬드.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복륜금, 속입장에서도 복륜 또렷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 요거 꼭 데려가세요. 있어도 하나 더 있으면 좋은 골드 다이아몬드. 수-, 반듯한 수형, 복륜금이 아주 또렷한 전체 입장 다 복륜 들어갔어요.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크기도 좋은 골드 다이아몬드이고 백오십팔 번입니다. 사만 원입니다. 백오십구 번입니다. 킹레드 마리아. 요 아이 보면 오늘 특가로 준비했는데 원래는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요 부분 보니까 지금 마데카솔 발려진 게 있는데 잎장 하나가 부러졌어요. 밭에 있던 아이를 분에 옮겨 심다가, 어, 이렇게 뜨는 과정에서, 어, 옷자락에 걸려서 요 아이가 부러졌습니다. 소매에 걸려서. 그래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준비해서 십오만 원에 뿌리 있는 킹레드, 그리고 수형도 반듯하고 금도 완벽합니다. 반치 아니에요. 요 아이 그래서 십오만 원에 요 아이 가격 책정했고 다시 요거 확인시켜 드립니다. 보시면은 약 발랐는가 보이실 거예요.
이 아이 크기는 지금 크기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얼굴은 진짜 반듯하게 잘생겼고, 그리고, 어, 색감이나 금발현 또 복륜 다 들어가 있는 킹레드입니다. 이 아이 백오십구 번 오늘 뜻하지 않지만 이게 좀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됐습니다. 십오만 원입니다. 백오십구 번 킹레드 마리아입니다. 백육십 번입니다. 소정먼디. 이 아이는 소정먼디이고, 어, 명품 종자로 유명한 소정에서 나와서 이름이 붙어졌죠. 이 아이 가지고 있는 안동먼디와는 다른 종자의 또 다른 고급 종 먼디입니다. 이 아이도 보시면은, 어, 일단 수형 좋고, 그리고 복륜금도 입-, 입장 전체에 잘 발현됐어요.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녹이 가운데 있고 입자 라인 따라서 복륜금이 들어가고, 복륜금 입술 라인 따라서 또 핑크색 물 들어가고, 요 입장을 보시면 굉장히 탄력 있는 입장 갖고 있거든요. 요 핑크색 물은 요 아이의 종자 특징인 것 같아요. 요즘은 기온 차이도 없고 별로 없고, 그리고 요 갖고 있는, 어, 수분도 탄탄한데 색 발현된 거 보면 요 아이 종자 특종인 것 같-, 특징인 것 같습니다. 백육십 번 소정먼디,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금은, 어, 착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백육십 번입니다. 소정먼디 오십만 원입니다.